자, 유튜브 친구들 유아 반갑습니다. 병모입니다. 네, 녹화일자 오월 삼십일일, 네, 금요일이고요. 네, 이제 오늘 제가 이제, 야, 오늘 제가 요렇게 유튜브 녹화를 키게 된 이유는 뭐냐? 네, 어제 이제 우리 또 림버스 컴퍼니 업데이트 날이었죠. 어제 오월 삼십일. 네, 이렇게 림버스 컴퍼니에 이제 총 두 개의 EGO, 낮은 울음 싱클레어와 낮은 울음 홍루가 이렇게 본섭에 등장을 했습니다. 뭐 이제 사실 이전에 이전에 했던 리뷰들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약간 뭐 효과들만 약간 리뷰했던 거라면 이번엔 정확한 수치까지 나와가지고 좀 더 약간 자세하게 리뷰를 할 수 있게 되었는데, 과연 어떻게 나왔을지 사실 어 좀 하나씩 뭐 말이 필요했나 하나씩 봅시다. 하나씩. 네. 낮은 울음 싱클레어입니다. 네, ZAYIN 등급 기본값 십육에 어 <laughs> 기본값 십육에 가중치 일. 근데 이제 공격 시작 전 최대 공격수 마이너스 이만큼 공격 가중치가 증가합니다 라고 적혀있네요. 네. 네, 보면은 이제 플러스 팔 코인이라 사실상 이제 이십사 코인, 이십사 코인이고, 네, 가중치는 세 개까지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네, 공격 종료 시 자신과 현, 자신과 현재 적, 해제력이 가장 적은 아군 일 플러스 최대 공격수 마이너스 이 명에게 자신의 최대 체력 이십 퍼센트만큼 보호막을 부여하고 울음방울 이를 부여합니다. 자신 제외 최대 부여 대상 수는 세 명입니다. 대상에게 이미 울음방울이 있으면 울음방울의 수치를 이로 변경합니다. 최대 공명, 최대 우울 완전 공명수가 사 이상이면 이 스킬의 울음방울 수치가 삼으로 부여 적용됩니다. 에, 일단은 정말 누가 봐도 네, 침잠에 쓰세요라고 <laughs> 어 정말 누가 봐도 이제 침잠 탱커 인격으로 쓰세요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무난 무난하게 나온, 네, 효과입니다 사실. 네. 굉장히 이제 무난 무난한 그건데 이제 특징이라고 한다면 그거죠. 예. 우울 이제 침잠 탱커가 써야 되는 이제 에고인데 싱클레어한테 침잠 탱커가 딱 하나 있거든요. 샤카샤카. <laughs> 아, 참고로 이 친구, 네, 제가 이제 알기로 풀렙하면 이백사십이입니다. 예. 체력이 이백사십이라서 나름 뭐냐 탱커 인격이긴 해요. 예, 나름 탱커 인격이긴 하지. 음. 근데 저 친구가 좋진 않죠 사실. <laughs> 워낙에 초창기에 나온 친구이기도 하고, 워낙에 초창기에 나온 친구이기도 하고, 이제 되게 옛날 인격이다 보니까 사실 좋다고 보기엔 되게 애매해요. 어, 좋다고 보기엔 되게 애매한 친구다 보니, 네, 이제 좀 약간 <laughs> 솔직히 말하면 일단 네, 침식 볼게요. 침식부터. 네, 침식부터 보고, 예, 침식부터 보고. 음. 울음방울은 그대로예요. 그대로. 네, 이전에 리뷰했던 그 성능 그대로 나왔습니다. 이전 성능 리뷰 그대로. 네. 낮은 울음, 네, 침식입니다. 이십사에 마이너스 팔 코인이고요. 네, 무작위 대상 공격의 최대 가중치는 세 명이네요. 세 명. 최대 가중치는 세 명이고요. 도발치가 십 증가하고 침잠이 침잠 횟수 삼을 부여. 네, 그리고 울음방울 두 개. 울음방울 수치를 이로 변경. 네. 그리고 최대 체력의 십 퍼센트만큼 보호막을 추가로 부여합니다. 가 적혀있죠. 네. 패시브는 보호막이면 보호 일, 울음방울이면 보호 일 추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솔직히 말할게요. 사실 이제 이 낮은 울음 싱클레어는 낮은 울음 싱클레어는 솔직히 지금 당장은 도저히 못 써먹을 쓰는 에고입니다. 에... 뭐, 어? 실전성이나 성능이나 이런 걸 다 떠나서 지금 침잠덱에 사실상 지금 침잠덱에 어? 마리아치 싱클 자리가 있겠냐고. <laughs> 어, 아, 그래서 참고로 이번 에고는 리뷰 안 할, 그니까 뭐냐, 이번 에고는 실전 리뷰 안 할 거예요. 네, 미리 말씀드려요. 솔직히 말하면 이번 에고는 에고는 지금 실전 리뷰를 둘 다 못하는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예. 막말로 침잠덱에 마리아치 싱클 넣고 돌린, 뭐 돌리기. 그 다음에 이제 이따가 이따가 리뷰하겠지만, 네, 진동덱에 진동 인격 없는 홍루 넣고 돌리기. 진짜 둘 다 말도 안 되는 그거다 보니까 보니 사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인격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 이번 에고들은 별로 약간 평가를 높게 주고 싶진 않아요. 예. 뭐 물론 이제 가중치가 높다는 점, 어 그러니까 이제 가중치가 높아가지고 쓸 수 있지 않냐라고 하기에는 결국 이제 완전 공명이 필요하기 때문에 완전 공명 없으면 가중치가 결국 일이죠, 얘도. 예. 일이라서 사실상 이제 좀 애매하기도 하고. 예. 게다가 솔직히 말하면 이거를 에고 자인 에고로 잘 쓴다고 하기에 애초에 싱클레어는 기본 자인 에고가 되게 세요. 얘는 싱 기본 자, 기본 자인 에고가 애초에 기본 자인 에고가 이십구라서 이제 최종합이 어 사실상 못 써 저거. <laughs> 사실상 이거 쓰려면 사실상 이제 뭐 침잠덱 아니면 거의 안 써요, 제가 봤을 때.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 얘는 네, 별로 그렇게 막 좋은 점수를 주고 싶진 않네요. 뭐 혹시 모르죠. 버틀러 싱클 나와가지고 뭐 인격 좋게 나오면은 그때 가면 쓸 수 있겠다만 지금 당장은 별세다. 별로. 자, 그럼 홍루입니다.
네, 공격 점추 삼! 기본값 십팔에 플러스 팔. 네, 나태로 등장한 타격이고요. 대상에게 진동이 있으면 피해량 플러스 오 플러스 대상의 진동이력과 진동횟수 합 나누기 이 퍼센트, 삼십 퍼센트. 대충 이제 삼십 퍼센트 딜 상향. 운명수가 사면 사십 퍼센트까지 딜 상향. 예, 진동 삼, 진동횟수 삼. 예, 반향으로 진동 전폭 변환하고 폭발시킨 다음에 진동횟수 일 감소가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침식은 이제 이십육 마이너스 팔이고요. 예, 무작위 대상 공격. 대상에게 진동이 있으면 피해량 어, 사십 퍼센트. 최대 공명수가 사 이상이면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데미지가 증가하고 반향, 변환, 폭발, 폭발 있습니다. 네. 이게 이제 나태 피해 플러스 흐트러짐 손상이라 사실상 이제 기존 진동의 고질병 중 하나였던 게 이제 그 데미지가 안 들어가고 흐트러짐만 들어간다라는 문제가 있었지만 요번에 좀 이제 그게 좀 약간 해소된 느낌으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죠. 요번에 요번에 살짝 이제 진동에 새로운 데미지가 추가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패시브도 우울감, 예, 진폭 부여 시 공격 레벨 감소 일, 방어 레벨 감소 이로 최대한 삼이니까 공렙 삼에 방렙 육까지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얘도 똑같아요. 얘도 얘도 결국 이제 효과 자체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사실상 이제 진동, 이제 진동덱에 쓰라고 만든 건데, 이제 진짜 약간 진동의 왕이죠. 진동의 왕. 예. 이게 진동덱이면 필수 인격이, 그러니까 에고긴 한데 진동이 없잖아요. <laughs> 진동이 없잖아. 어. 아니 없는데 무슨 리뷰를 해. 있어야 리뷰를 하지 사실상. 없는데 우격다짐으로 리뷰하는 건 에바예요 솔직히. 없는데. 어. 없는데 뭘 리뷰를 해. 있어야 리뷰를 하지. 어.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번 이제 에고들은 그렇게 막 높은 점수를 주고 싶지 않아요. 개인적으로는. 예. 좀 평가가 박하해 보일 수도 있긴 한데 평가가, 예. 글쎄다. 예. 이번 진동 자체가 높은 점수를 주기에 맛이 없어요. 그냥. <laughs> 그냥 어 글쎄다. 맞아. 실제로 이게 필터를 진동으로 하면 예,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예. 사실상 이제 요번 친구들은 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요번 친구들은 지금 뽑지 마세요. 예, 지금 뽑지 마시고 나중에 이제 뭐 시살스라든지 후에 있을 업데이트에 어 진동 EGO, 진동 그러니까 뭐 진동 인격 뭐 싱클레어에게 좋은 침잠 인격이라든지, 네, 홍루에게 좋은 진동 인격. 아마 홍루 진동은 시살시 추가 가능성이 정백이긴 해요. 맞아, 그 시간 서인 시간대 이제 보고 정가 치는 게 좋지. 지금은 솔직히 지금 당장 뽑았는데 만약에 시살시가 별로다, 어 만약에 시살시 때 홍루가 인격이 별로다면 안 뽑아도 돼 사실상. 어 안 뽑아도 될 정도라 사실상 이제. 네. 저는 그래서 요번에 이제 하시는 것들 다 비추합니다. 저는 이번에 맛 없어요 이번 거. 예, 그래서 아마 리뷰 영상은 안 올릴 겁니다. 네, 미리 말씀드리면 유튜브 친구들. 예. 평소에는 제가 이제 인격이나 이런 게 나왔을 때 바로바로 리뷰 영상 올렸었는데 이번에는 실전 영상 안 올릴 거예요. 이번에는. 네. 이번에는 실전 영상 안 올릴 거라는 거, 네, 미리 말씀드리면서. 네. 대신에 아마 이제 유튜브 친구들한테 예고 드리자면 아마 화상덱? 어, 이번에 이제 버그로 버그 수정이라는 명목하에 이제 리오 이스마엘이 좀 약간 삼십 퍼센트 딜상향을 받아가지고
밤 공기가 차네요. 따뜻한 쌍화차라도 한 잔 타드릴까요?
아마 화상덱이 하나 올라가지 않을까 싶긴 해요. 싱클레어요? 아, 근데 싱클레어 똑같아. 결국은 싱클도 이걸 쓰려면 침잠덱에 박아놔야 되는데 사실. 아니 왜냐면 이제 울음방울이 메인이 침잠이니까 사실상. 이걸 쓰려면 침잠 탱커에 박아놔야 되는데 놀랍게도 침잠 탱커가 없어요. 얘 빼고. 놀랍게도 침잠 탱커가 얘뿐인지라, 예. 약간 물주머니처럼 쓰면 되는 마인드 아니냐고요? 글쎄다. 난 물주머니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쓰기엔. 예, 좀, 좀 약간, 아, 보호막? 그냥 보호막 부여용으로 쓴다? 모르겠음. 요새 메타 그냥 딜로 찢어 발기는 메타인데 사실. 저거 보호막 저 뭐냐 저거 보고 쓸 거면 사실상 이제 거던이 아니라 거골철 가야 돼. 어, 거골철 가서 보호막 쓰는 거 아니고서야 그렇게 좋아 보진 않은데 난. 음. 에모 이 정도로 네, 낮은 울음 리뷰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녹화는 여기까지.